근처에 무기를 숨겨뒀어. 조용히 나만 따라하면 돼. 은신 타임.
은신 타임?
두시바바바바바 두시바바 다시 은신 타임. 여기로 걸어왔어 왼쪽. 그리고 여기 와서 둠치둠치.
<laughs>
같이 말아라
이 더빙 장난 아닌데?
이 총에는 대체 사격 모드가 있어.
근데 나는 추석은 좀 괜찮은데 전 설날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. 설날에 떡국 먹으라고. 난 별로 떡국이 안 먹고 싶은데 엄마가 밥을 먹으라 하잖아. 떡국이랑 밥이랑은 또 따로야. 떡국 먹으면서 밥도 먹어야 돼. 어떻게 그거 다 먹어? 못 먹지. 다 먹고 나잖아. 과일을 또 깎아와. 못 먹겠어. 근데 막, 아, 엄마 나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 이러면은 막 네가 그러니까 키가 안 컸지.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먹으랄 때 안 먹으니까 네가 그렇게 키가 안 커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. 나 진짜. 아, 그럼 뭐 또 과일 다 먹고 나면 한 조금 있다가 뭐 이거 한과 먹으라 그러고 맨날 하는 말, 과일은 살 안 쪄. 아니 누가 살쪄서 안 먹나 배불러서 안 먹지? 이제 안 쫓아오겠지? 너무 근데 아이씨. 아! 오씨, 치료? 가능? 야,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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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! 아니 왜 이러세요? 아니 저 여기 10초 정말 있어야 돼요 정말. 아, 왜 이러세요 정말. 정말 왜 이러시나 진짜. 왜 저, 아, 치료해준다고. 뭔가 멋있어. 여기 길목이 너무 멋있어. 그러니까 눈이 적응했나봐. 나도 지금 그 생각 중이야. 괜찮은 그래픽인 것 같기도. 어? 아이 됐어요. 안 낚여. 중첩이잖아. 일어나. 아까 한번 낚였어. 부활이 왜 안 되지 이러면서. 어떤 감성인지 알 것 같아요. 그냥꾼? 맞네. 섹스. 아, 발음이 좀 약간 잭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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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스란 거예요. 잭스, 잭스, 잭스. 잭스를 잭스 이렇게 한 거야. <laughs> 씨, 왜 이렇게 잭스가 많이 나와 진짜. 오늘 잭스 파티네 진짜. 잠깐만 조심해 새봄아.
뭐야? 오! 이거 제가 캐리한 거 아닌가요? 맞죠? 나 뭐지? 나 이 맵 진짜 못해. 나 이런 거 진짜 못해. 근데 아까, 왜? 날 못 봤나? 청상추씨입니다. 청상추씨, 요즘 장사가 잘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, 이거 솔직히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쥐돌이가 더 이상 이제 회생 불가능한. 쥐돌이 얼굴이 없어, 은돌아. 얘가 왜 청상추씨인지 알아? 청상추. <laughs> 뭐해, 여기다 박박이 해? 오, 놀랬어. 놀랬어. 나 혼자 가슴. 뭐 약간 가슴 아팠지라고 그래서 우울했었지로 바꿨더니 왜 이번엔 또 우울했었지? 화장실 갔다 올 거야.
언더시티에서 길을 잃었어요. 유나 가고 싶어요.
에? 에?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언더시티! 뭐야 이거? 뭐야 저거? <laughs> 저 뭐야 저거?